봅시다. 자, 8번 볼게요. 연립방정식을 대입법으로 풀어가지고 x를 소거하는데 여기 잠깐 소거?
지우다.
없앤다 이런 얘기예요. 없앤다. x를 내 눈에서 보이지 않게 하겠다. 자, 그럼 친구들 x를 소거한다는 건 여기에 지금 x에 대한 힌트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. 근데 요것도 굳이 저걸 x로 정리 안 하고 야 4x고 12x니까 몇 배야?
세배.
3배니까 그냥 이거 3배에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3배 하면 10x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3배 하면 어떻게 돼? 15y 마이너스 9인가요? 맞아요? 거기에 5y를 빼고 마이너스 10을 하겠다. 이 얘기네. 그럼 15y에서 5y 빼니까 10y니? 넘기면 몇이야? 마이너스 1이니? 그럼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1이래. ky가. k가 얘네 바로. 그럼 k는 몇이야? 10. 그래서 답은 몇 번? 4번 체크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정리되신 분은 뒤로 넘어와서 오늘의 마지막 쪽.